자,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요것이 바로 이로치 파오리입니다. 카맨 동네에 그 카맨 베프 친구 유저분이 계신데 필드에서 요렇게 이로치 파오리를 잡았다고 합니다. 색깔이 굉장히 예뻐요. 약간 좀 핑크색이 좀 들어갔는데 파 색깔은 그대로 파 색깔 하고 있고요. 몸통 색깔만 조금 다르네요. CP가 354고 조사해봐도 되나요, 이 친구? 조사 설마 개체도 좋은 건 아니겠죠? 박사님 보낸다. 눌릴 뻔했네요. <laughs> 아, 개체는 조금 아쉬운 친구지만 역시나 아, 이로치 파오리 너무 부럽네요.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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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안녕하세요, 카맨입니다. 와, 카맨이 오늘은 글로벌 챌린지 2주차로 등장한 테오키스 레이드 배틀을 한번 해보고 카맨이 최근에 획득한 신상 이로치 포켓몬 이로치 꼬리선을 한번 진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지금 테오키스 노멀 두 마리가 있고, 그리고 뒤에 보면 이제 또 5성 레이드가 부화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일단은 이로치 꼬리선을 이로치 다꼬리로 먼저 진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친구 굉장히 귀엽고요. 개체조사 한번 해보면 Let's get it, 개체가 엉망인 녀석입니다. 도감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꼬리선 준비됐나? 꼬리선! 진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로치 다꼬리는 어떤 색깔을 하고 있을지 카맨도 굉장히 궁금한데요. 자, Let's get it, 이로치 꼬리선 진화 되는 순간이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 색깔이 너무 이쁘지 않나요, 여러분들? 이로치 다꼬리 색깔이 핑크핑크스럽게 바뀌었습니다. 일반 다꼬리랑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요것이 심심한 일반 다꼬리입니다. 갈색깔 몸을 하고 있는데 이로치 다꼬리 같은 경우에 핑크핑크스럽게 빛나고 있습니다. 이로치 중에 요렇게 이쁘게 변하기 어려운데 이 친구는 굉장한 색을 자랑하네요. 노멀 포켓몬이고 기습과 깨뜨리다를 가지고 있는 친구네요. 그리고 또 포켓몬고에 업데이트 된 부분이 있는데요. 레이드 보스로만 등장하는 입치트가 요렇게 야생으로 떠있네요. 그러면 카맨이 일단은 요 친구 잡으면서 테오키스 레이드 배틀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카맨이 야생으로 떠있는 입치트 바로 한번 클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로치가 뜰 수도 있는데 이로치! 는 아니고 그냥 일반 입치트가 떠버리네요. CP도 435고, 아, 너무 별로다. 그러면 카맨이 얼루기 미션 해야 되니까 요 친구 그레이트 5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치트 그냥 이렇게 자, 그레이트 첫 번째 그레이트 들어갔고요. 연속으로 5번이나 해야 됩니다. 굉장히 어려워요. 튀어나오죠. 그냥 잡혀버리는 야생 입치트네요. 카맨이 야생 입치트는 처음 잡아봐요. 자, 그러면 카맨이 오랜만에 노멀 테오키스 레이드 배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맨이랑 같이 하는 유저분 한 분 계시고요. 카맨 계정 2개로 3계정으로 한번 CP 5만짜리 노멀 테오키스 오랜만에 한번 클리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쓰던 고스트랑 악포켓몬 위주로 한번 가볼 건데, 첫 번째는 일단 풀강, 기라티나, 그리고 팬텀 한 마리 넣어주고, 그리고 무마지, 야느와르몽, 그리고 악포켓몬의 카맨이 또 안 썼던 게 있나요? 포푸니라는 얼음으로 돼 있고, 동크로우, 헬가 요 라인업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해보는 노멀 테오키스 5성 레이드네요. 5성 raid, EX raid가 아니고 5성 레이드인데 좀 적응이 안 되네. 자, 카맨 예상으로는 아까 봤을 때 한 100초 정도? 110초 정도 남기고 이기더라고요. 자, 카맨 첫 번째 포켓몬 풀강 기라티나 등장했습니다. 개체값이 95%짜리고 3671이에요. 100% 이제 기라티나를 풀강했으면 3680인데 그거보다 CP가 약간 모자란데 거기서 거긴 것 같아요. 좀 못 쓰냐? 쟤 못 쓰냐 지금? 테오키스가 못 쓰죠? 사이코 부스트 쓰는데 진짜 아프네요. 한 방 맞으니까 고스트 포켓몬의 피가 쭉쭉 까집니다. 아, 이거 라인업 판단 미스인데 이거. 포켓몬을 한번 바꿔서 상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맨 야느와르몽 나왔고요. 이 친구는 악의 파동이라는 충전 기술을 가지고 있네요. 자, 시간은 거의 215초대가 흘러가고 테오키스의 피가 노란 피가 됐습니다. 야느와르몽도 은근 잘 견디네요. 그리고 이거 테오키스 잡을 때 카맨 그레이트 한 번만 하면 이제 얼루기도 뽑을 수가 있거든요. 이로치 얼루기 뽑기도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헬가가 지금 열심히 싸워주고 있습니다. 깨물어 부수기를 쓰는 친구고, 헬가도 은근 괜찮아. 레이드 배틀 할 때, 5성 레이드 할 때 괜찮은 포켓몬이고요. 그리고 델빌이 잘 보여가지고 만들기도 쉬운 포켓몬이죠. 자, CP가 1806이 100% 노멀 테오키스라고 하는데요. 바로 한번 뽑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K 유인 짝짝 해주고, 과연 CP는 1800 넘어라. 1800, 1806, 1806. 아, 1728. 이 거의 뚜레기다 이거. 1700. 아, CP가 1780인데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카맨 본캐 Let's get it. 자, 1806, 1806. 아, 1789고요. 카맨이 여기서 이제 잘 던져야 되는 게 4번 연속 그레이트를 지금 맞춰놨어요. 자, 그래서 5번 연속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오키스가 움직일 때 들어간다.
자, 테오키스가 움직일 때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거 해야 얼루기를 얻을 수 있어, 카맨이. 자, 설마 여기서 그레이트 못 맞출까봐? 카맨이 그래도 이게 레이드 경력이 얼만데, 그레이트 맞춰줘야죠. 자, 테오키스 움직일 때 그레이트 들어갑니다. 오케이. 5번 연속 그레이트 완성됐고요. 요게 정도 이제 5번 하면 얼루기 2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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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자, 지금 카맨이 계정 2개의 얼루기 미션을 완료했고요. 바로 한번 이로치 얼루기 나오는지 뽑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로치 얼루기 주세요. 얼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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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로치. 아, 그냥 일반 얼루기고요. CP는 503짜리. 자, 요 계정 한 번만 줘. 한 번만. 진짜 딱 한 번만. 아, 그냥 또 일반 얼루기가 나왔습니다. 아, 너무 아깝다. 요 친구들이 3 얼루기라고 하는데, 아, 이로치 얼루기 굉장히 얻기 힘드네요. 카멘은 안 나와요, 카멘은. 자, 그러면 카맨이 진화시키고 잡은 포켓몬들을 데리고 슈퍼리그 원격으로 PVP 한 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방금 진화시킨 이로치 다꼬리 넣어주고요. 그리고 슈퍼리그에서 요 친구가 세다고 합니다. 테오키스 디펜스 폼 넣어주고요. 그리고 카맨이 예전에 이제 진화시킨 이로치 알로라 고지를 한번 넣어가지고 이로치 다꼬리 디펜스 폼 테오키스 그리고 이로치 알로라 고지로 슈퍼리그 원격으로 PVP 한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자, 디펜스 폼 테오키스가 얼마나 강력한지 바로 한번 테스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잘 걸렸다 헐크야. 자, 격투 포켓몬이 나왔고요. 디펜스 폼 테오키스가 굉장히 활약을 잘할 것 같지만 여기서 바로 악포켓몬으로 바꿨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 카맨이 이로치 다꼬리로 한번 바꿔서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페셜 어택 들어올 때 막아버리고요. 요 친구가 이제 파괴강선을 가지고 있는 다꼬리거든요. 열심히 기술 충전해가지고 파괴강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핫상과 이로치 다꼬리의 승부고요. 와, 기술 계속 들어오는데 요거는 그냥 맞아줄 필요가 있어요. 너무 자주 쓰니까. 와, 이거 맞으면 죽을 것 같은데 CP가 낮아서. 와, 견뎌냈고. 자, 이로치 다꼬리의 파괴강선 가야 되는데, 아, 이로치 알로라 고지로 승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핫상한테 진짜 너무 털려요, 너무. 와, 너무 아픈데. 강철 기술이 아니고 시저 크로스라서 효과가 별로라고 뜨네요. 자, 눈보라 모아서 한번 가보도록 할 텐데 또 바로 이제 포켓몬 바꿔버리네요. 자, 바꿀 포켓몬도 없고, 자, 눈보라 한번 Excellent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이제 쉴드를 안 써가지고 카멘이 조금 불리해요. 여기서 쉴드 한번 쳐주네요, 이 친구. 우리의 고지, 고지, 숯불고기, 숯불고기. 아, 숯불고기 피 많이 못 갔는데 카멘의 포켓몬 디펜스 폼 테오키스가 남아있죠. 자, 요 친구로 저기 이제 계룡몬도 남았으니까 다 두 마리 한번 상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쉴드 또 막았고요. 여기서 쉴드 한번 쓰고, 와, 좀 힘드네. 확실히 다꼬리를 쓰니까 너무 힘드네요. 자, 수풀 무기도 굉장히 강력합니다. 자, 요승부 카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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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져버렸어. 와, 그래도 처음에 이제 헐크 나왔을 때 굉장히 강력하게 잘 싸워줬어요. 디펜스 폼 테오키스가. 자, 카맨이 오늘 글로벌 챌린지 2주차 포켓몬고 플레이를 한번 해봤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안녕!